안녕하세요. 어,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어, 오늘 뭐 양봉장이라 어, 여러 종목들이 <clears throat> 뭐 난쟁이들 마냥 좀 이렇게 양, 작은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날들이 이렇게 많은 날입니다. 예, 그 중에 이제 몇 개는 올라가 있고요. 예, 그래서 좀 단타를 치기가 요 중에서 몇 종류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중에서 어느 걸 선별하기가 힘든 어, 그런 날이죠. 양봉장. 일단 뭐 어, 해외 차트는 미국은 조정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조정을 하는데 어쨌거나 뭔가 라인이 이렇게 생기기 시작했죠. 예. 아마 이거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바로 깰 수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깰 수도 있습니다. 예. 뭐 큰 의미 두지 마시고요. 일단 뭐 어제 얘기한 대로 여기 여기나 여기, 여기선 정도에 안착을 했다가 가냐, 그 위에서 가냐, 아예 깨냐, 뭐 요런 거 위주로만 보시면 됩니다. 예. 아직 이십 선, 이십이 평선 어, 여기를 아주 뭐 위기를 맞을 정도의 아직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미국장은 아직도 계속 예, 좋습니다. 미국장은 좋아요. 분봉으로 봐도 예, 이제 횡보하다가 갭 살짝 떠서 횡보하다가 지금 횡보하다 끝났는데 여하튼 미국장은 계속 좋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 장인데 오늘 우리나라 장은 분봉으로 보시면은 아침에 약간 뭐 위기가 오듯이 그렇게 됐다가 종일 이제 양봉장으로 됐습니다. 쭉 우상향을 했죠. 예, 아침에 약간 마이너스까지 내려갔다가 우상향을 계속했습니다. 예, 뭐 양, 일봉으로 봐도 그냥 뭐 양봉입니다. 예, 양봉 도지죠. 예. 그래서 오늘 영 점 이사 살짝 갭 떴다가 조금 무너지는 듯 했다가 영 점 뭐 한 오이까지 무너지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예, 올라갔는데 양봉장으로 보면 꽤 올라가서 이제 종가에 조금 조정을 했지만 여하튼 어, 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꽤 많은 꽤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좀 지루한 장이긴 했어요. 뭐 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런 장은, 양봉장은 원래 좀 지루합니다. 예. 근데 일봉으로 봐서는 어 뭐 크게 뭔가 이루어진 건 없다. 예. 뭐 뭐가 뭐 크게 뭐가 바뀐 점은 없다. 그죠? 위에서 그냥 깨작깨작 거리고 있는데, 예. 이제 뭐 크게 조정을 한번 하거나 하락세로 이제 조정하는 조정하는 끝에 그게 하락으로 변하는 거니까 이제 하락이 먼저 될 수는 없고요. 예, 조정이 먼저 되고 그게 필요 이상으로 조정이 많이 되면은 그게 이제 우리가 하락이라고 하는데, 조정과 하락 차이도 여러분들에게 좀 결국 이겁니다. 예, 조정과, 조정과 하락 차이는 제가 이제 뭐 이런 거 말고 이제 어설픈 종목으로 뭐 얘기를 하자면 뭐야, 음, 얘기하자면 여기 이만큼 상승을 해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 올라간 곳에 반 정도 내려온 거, 여기까지는 조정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라인을 이 라인을 깨고 이거 이상으로 만약 내려왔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하락인 겁니다. 조정 라인을 벗어나서 더 내려가는 거는 여기까지는 하락입니다. 예, 아셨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저 뒤에 가보면, 아, 얘는 좀 조잡하게 갔네. 예. 여기서도 여기서 이제 상승을 이렇게 하죠. 상승을 해서 요만큼 내려왔습니다. 이거를 하락, 이거를 하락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평단에서 상승한 것까지의 반, 요 정도까지 내려오는 거는, 예, 전반적으로 요 이만큼 미션에서의 요만큼은 요거는 조정입니다. 하지만 여기를 만약에 깬다, 여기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더 깬다. 예, 그럼 이게 이제 하락의 길로 들어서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조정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라 하락으로 불리는 겁니다. 아셨죠? 여기는 조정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하락입니다. 그 기준이 되는 것은 이 조정, 조정이냐 하락이냐 주, 그 기준이 되는 섬은, 그 점은 깨끗하게 보면, 어, 그 제가 늘 그 얘기했죠. 이렇게 선이 있으면 매물대가 있으면 매물대를 넘어서 돌파, 지지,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돌파, 지지 내려가 버리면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는 당연히 내려오는 건데, 예, 요거는 문제가 있는 거라고 제 얘기했죠. 지하실에 가는 거 이거 문제가 있다고. 보통 제가 이제 백이십 선을 기준으로 잡고는 있지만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아, 방송을 좀 늦게 시작을 했는데 제가 어, 한 그저께인가 잠을 조금 못 잤더니 어, 계속 졸린 거예요. 그래갖고 장을 보다가 야, 오늘 단타를 칠 뭐 상황은 오후에 오후 단타는 칠 상황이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예, 장을 쳐다보진 않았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다시 이제 지나간 걸 봤더니 뭐 별거 없어요. 예. 일단 물류주, 아, 상한가 간 애들부터 한번 볼까요? 예, 등락상이 보면은 오늘 나라셀라 신규주 중에 상을 갔죠. 예, 양봉의 머리까지 여기까지 가는 건데 좀 덜 갔죠. 덜 갔으니까 내일 이게 종가상 비슷하게 간 것 같은데, 그죠? 종가상 비슷하게 갔으니까 아마 갭을 안 뜨고 무너질 수, 이렇게 무너져, 원론적으로는 이렇게 될 것이다. 예, 이렇게 상승한 것에 반 정도 여기까지 조정을 할 것이다. 원론적으로는 그렇지만 각 이제 요즘 종가상에 간 애들이 가끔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경우가 있어요. 예, 잘 보시고요. 엘에스, 오늘 엘에스, 엘에스 패밀리가 꽤 갔죠? 다 꽤 갔는데 뭐 이십오 상한가 두, 두 놈이 상한을 갔는데 아마 어, 네트워크스, 엘에스하고 네트워크스, 엘에스가 더 상을 먼저 들어간 것 같네요. 느낌상으로는. 그죠? 얘가 한 한 열한 시, 열한 시 십삼 분, 얘가 열한 시 오십 분. 그러니까 이제 엘에스가 대장이죠. 엘에스, 엘에스 네트워크스, 엘에스, 엘에스 일렉트리, 엘에스 일렉트로닉, 엘에스 전선아시아, 뭐 하여튼 다 갔어요. 예. 테마별로 일 대장, 이 대장, 삼 대장. 이제 상을 갔으니까 부대장이 상을 이십, 부대장 제가 얘기했죠. 이십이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고. 근데 어, 상을 덩달아 같이 들어가 버렸고, 삼 대장은 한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간다고 그랬는데, 어, 얘도 꽤, 꽤 많은 이십구 퍼센트 상을 살짝 찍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살짝 찍, 찍진 못했나 본데. 하여튼 여하튼 일 대장, 이 대장, 삼 대장 다 갔습니다. 그리고 나라슬라는 신규주라 그렇고, 엘에스, 어, 뭐 상간애들, 상간에 보면은 뭐 얘는 뭐야, 일단 공간은 뭐 대충 여기까지 있네요. 어, 여기까지 대충 음, 십 퍼센트 정도? 어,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어, 대장을 보자면 원래 패밀리가 가면 이제 대장 위주로 하는 겁니다. 보면은 특별하지 않은 경우에는 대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물량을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기본 요 정도 갭은 뜰 것 같고요. 그럼 그 이상 여기 지금 안 보이거든요. 이게 풀어서 봐야 되는데, 어, 오늘 뭐 몇 종목 안 보니까 한번 풀어서 볼까요? 어, 풀어서 봐야 되는데 어디까지 얘가, 여기가 매물대죠. 양봉머리도 매물대 여기까지 대략 한 여기까지는 가겠는데, 그죠? 이렇게 한 몇 프로 될까요? 거기까지 연상 정도 되나? 오십일 퍼센트, 아, 이십 퍼센트 이상이네요. 연상 가능성도 있고요. 십 퍼센트 갭 뜨고 십 퍼센트는 갈 수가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애들은, 어, 이렇게 뭐 밑에서 갈 일은 드물고요. 어, 이제 만약 위에서 가면 십, 갭을 한 십 퍼센트 떠서 위에서 가서 한 십 퍼센트 이상, 이십일 퍼센트까지 찍을 수 있는데, 보통 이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면 상한가 후보가 되죠. 그러니까 내일 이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다 지워버리면 선이 이렇게 있으면 바닥에서 갈 일은 없으니까 잘 안 보이니까 밑에서 그릴게요. 크게. 아이고, 아이고. 십 퍼센트 정도 갭이 떴다. 그래도 십 퍼센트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이십일 퍼센트까지 가는데, 만약에 십 퍼센트 갭을 여기서 뜨는 게 아니라 한참 위에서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시작하자마자 무너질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십 퍼센트에 가까운 곳에서 시작을 하냐, 십 퍼센트에서 먼 데서 더 위에서 시작을 하냐, 완전 이십 퍼센트 가까이에서 시작을 하냐, 이거에 따라서 어, 눈치껏 해야 되는데, 보통 이십 퍼센트 가까이에서 시작을 하면 아마 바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점, 점으로 상을 가든가, 이렇게 해서 아래 꼬리 달고 상을 가든 연상을 가든 아예 점으로 상을 가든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고요. 굉장히 베스트는 이런 경우고, 만약에 보통 일반적인 걸로 보면 어, 십 퍼센트 갭을 떠서 올라가다가 아마 이렇게 이십, 이십일 퍼센트 정도 갔다가 아마 이렇게 무너질 겁니다. 예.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좀 더 갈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에서 근처에서 시작을 하냐, 이십 퍼센트 근처에서 시작하냐. 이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위에서 가냐, 아이고, 위에서 가냐, 밑에서 가냐. 밑에서 가면 이십 퍼센트 딱 하고 그냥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근데 분봉 눈치를 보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네다섯 번에서 돌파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이제 눈, 아, 이제 여러분들 상한가 교육을 좀 빨리 시켜야 되는데, 아, 그러네요. 여하튼 그렇고요. 나라셀라는 신규주라, 어, 얘기할 건 없는데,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간 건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바로 조정을 하고 갈 것 같긴 한데 요즘 종가에 상을 간 애들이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그렇다면 얘도 공간은 나름 요 정도 십삼 퍼센트까지 공간이 있습니다. 얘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십삼 퍼센트 정도, 십삼 퍼센트 정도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서 바닥에서 시작하면 이게 다일 거고요. 이제, 이제, 이제 오늘 좀 교육을 하자면 여기 근처에서 시작을 하면 틱 했다 그냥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바닥에서 가면 올라가고 너무 위에서 올라가면 틱 했다 그냥 무너져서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 내려와 버리고요. 근데 아예 여기를 십삼 퍼센트 이상을 아예 짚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조금만 갭을 떠서 올라가냐 많이 갭 떠서 올라가냐 이 차이에 따라서 이 갭이 좁냐 작냐에 따라서 이건 눈치 싸움을 해야 됩니다. 요렇게 꼬리 달고 내려갈 수도 있고요. 아예 이렇게 꼬리를 밑에를 달고 올라가서 뭐 십삼 저 뭐야 연상을 연상을 가버리는 수도 있으니까 연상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니에요. 있는데 어, 좀 드물긴 합니다. 연상하기엔 드물긴 한데 신규주라 제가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 건 없지만 어쨌거나 매물대에서 바닥에서 올라가면 이게 다고요. 여러분들 그 곽철용 자리 얘기했잖아요. 바닥에서 가면 목표가, 중간에서 가면 두 배 이상 가고요. 바로 밑에서 가면 날아간다고. 그죠? 그 똑같은 경우입니다. 매물대가 이렇게 생기면 밑바닥에서 시작하면 땅 매도, 바로 위에서 시작해서 무너질 것 같으면 바로 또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여기서 내려가질 않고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깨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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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기서 두들기고 있다. 그러면 이제 세네 번 두들기다가 네다섯 번째 올라가 버리면 그 다음 매물대 여기죠. 음, 연상입니다, 여기. 예. 그래서 연상 가능성이 없진 않아요. 근데 종가에 상관 애들이 가는 경우가 드물 뿐더러 신기주라 제가 얘기할 게 없어서 그러지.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아니고 매물대가 이렇게 있는데 바닥에서 간 게 아니라 이 위에서 시작을 했는데 요 근처에서 간다. 그러면 좀 올라가겠죠. 근데 한참 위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연상을 바로 붙지 않은 이상 육십 퍼센트를, 육십 퍼센트를 바로 붙는 게 아니면, 시작해서 바로 붙는 게 아니면, 어, 어, 어 하다가 이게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건 바로, 바로 버려야 됩니다. 바로. 눈치 싸움이에요. 증권은 눈치 빠른 놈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인 지식은 있는 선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류주 포스코 인터내셔널, 어, 오늘 상을 어제 상 가고요. 오늘 뭐 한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제대로 안 털었죠. 아, 요건 지켜보세요. 더 가겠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더, 더 가겠다는 뜻이에요. 예, 얼마큼까지 갈지는 몰라도 이 신규주니까, 아니, 시, 시, 신고가니까 얼마큼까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보통 신고가에서는 십오에서, 여러분들 이제 외울 때 됐죠? 신고가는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그래서 오늘 십오, 십, 십 몇 프로 간 게, 십육 퍼센트 간 게 당연한 거죠. 근데 얘가 분봉을 보니까 확 깔아앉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아마 조금 조정을 해서 여기쯤 지지하지 않을까, 어, 여기쯤, 여기쯤 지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예, 그건 내일 분위기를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철강주 중에서는 이지, 이지가 지하에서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 뭐 확실하게 딱 물량만 받고 내려간 셈이라 얘기할 게 없고요. 조일 알루미늄은 어, 양봉머리까지 일 차 가고, 뭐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은데, 이 치매 절반일 수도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그걸 따지긴 어렵고요. 이 차까지 뭐 일 차만 갔는데, 대장은 어, 차트상으로는 얘보다는 얘가 대장 같아요. 예, 조일 알루미늄이 대장 같습니다. 오늘 철강주 대장은 조일 알루미늄으로 보면 되고요. 건설주 중에서는 에이치디 현대 인코 뭐야 인프라코어 어, 꽤, 꽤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서 많이 올라갔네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데, 얘가 지금 차트를 어, 뭐 얼추 다 가, 가보이긴, 다 가보이긴 하는데, 잠깐 저 뒤에까지 한번 볼게요. 어, 다 가보이긴 하는데, 음, 조정을 한번 하고 나면은 얘는 좀 쉴 것 같긴 하네요. 예, 얘는 뭐 얼추, 얼추 여러분들 손에서는 좀 떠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얼추 다 간 것 같아요. 얘는 덩다리로 현대건설기계, 얘는 덩달아서 간 것 같은데, 건설주 대장은, 어, 현대인프라코어입니다. 그리고 로봇주 중에서는 뭐 특별히 크게 간 게 없고요. 에너지 중에서는 엘에스가 상을 갔고요. 아까 엘에스 봤죠? 덩다리가 엘에스 일렉트로닉, 그 다음에 삼 대장이 뭐 또 엘에스 뭐 뭐겠죠. 화학주 중에서는 에코앤드림이 어, 아, 얘가 대장이네요. 금양, 금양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어우, 얘 뭐야. 어, 뭐 지금 신고가 비슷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 시, 신고가는 이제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그렇게 알고 있지만 오늘은 뭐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었죠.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갔는데, 얘가 이 원래 가고자 하는 목표가를 좀 나-, 나눠서 가는 것 같은데, 그죠? 하루 만에 가는 게 아니라, 아이고 깜짝이야. 나눠서 가는 것 같은데, 어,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논할 게 없어요. 지금 여기 핑계를 대는 게 아니라 논할 게 없어서, 어, 얘기할 건 없는데, 어, 없죠? 예, 논할 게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꽤, 꽤 많은 상승을 했죠. 예, 얘는 이제 한번 조정을 하긴 해야 될 것 같네요.
이제 하락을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조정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백이십까지, 만약에 백이십 가까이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백이십까지는 안 올 거예요. 근데 아마 요쯤에서 지지를 하지 않을까. 요쯤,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지지를 하니까, 지지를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너무 고점이라 요거는 이제 조금 뭐 백이십 선에 다 따라왔으니까 고점은 아니지만 얘는 조금 새롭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요런 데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새롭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신중한 어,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저렇게 높은 건 웬만하면 신규로 들어가는 건 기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료품 중에서 나라셀라가 상을 간 게, 어, 신규주로 이제, 신규주란다. 식료품으로 상을 간 거네요. 근데 신, 얘는 신, 신규주라 뭐 이렇게 따질 게 없고요. 조림 비료제지는 관계없고, 기계주 중에서는 현대인프라코어가 아까 받는 대장으로 갔고요. 전기차는 오늘 뭐 꽤 많이 갔네요. 더 미동도 꽤 가고, 근데 왜 보놨냐 이거. 어우씨, 뭐 헬기 얘는 뭐 더 이상 올라가기 뭐해서 깨작깨작 거리고 같은데 얘는 뭐 무너지겠는데요. 예, 더 미동은 어, 어느 날 한번 확 날아간 다음에 무너지든 그냥 무너지든 그냥 무너지든 둘 중에 하나네요. 확 올라가고 무너지든 그냥 무너지든, 예, 얘는 그만하시고요. 그 다음에 엘에스 일렉트로닉이 전기차 중에서도 얘가 갖고 에코프로비엠이 무진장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건 또 기피해야 되고요. 전기차 중에서 라이트론이 어, 꽤 올라간, 어우 얘는 뭐야? 얘 여기서 거래량이 좀 터지고 있네요. 그죠? 내 잠잠하다가 근데 정지되고 뭐 어쩌고 뭐 별쇼를 다 했는데 목표는 뭐 여기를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한참 뒤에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어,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차전지 중에서는 자비스만 엄청난 물량을 받고 쭉 내려갔네요. 예. 어제 상을 갔는데 어, 더 가겠다는 뜻입니다. 내일 바로 간다는 뜻이 아니고 내일 뭐 침의 절반 정도 한번 보실만 하죠. 침이 저렇게 기니까 침의 절반 정도 올라가는 경우는 있지만, 예. 아, 이거, 이거 하지 마세요. 너무 높으니까 이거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반도체 중에서 이녹스가 한 십 퍼센트 가까이 갔고, 반도체는 별로 세게 간 게 없네요. 엔터미디어 미디어 중에서는 제이와이피 엔터가 어, 애들이 다 이게 위에 있냐? 무너질 때가 됐나 봐. 다 위에 있어. 어, 뭐 얘기할 게 없죠. 뭐 신고가 비슷하니까 얘기할 게 없죠. 음, 얘기할 게 없어요. 저렇게 위에 꼭대기 올라가는 애들은 뭐 이제 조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차트의 흐름이 뭐 이렇게 돼서 쭉 올라가 있다 그러면, 어휴, 씨. 이제, 아, 이제 올라갔으니까 내려오겠구나. 여기서 올라간 거에 반 정도 내려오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내려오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별히 여기 뭐가 없더라도, 아, 요만큼 조정을 하겠구나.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메타버스 게임 중에서는 뭐 별게 없고, 엔에프티도 별게 없고, 휴대폰 통신 중에서는 광무가 지하에서 헤매고 있는데 아직 뭐 쳐다볼 단계는 아니고요. 와이팜은 얘도 언뜻 봐도 올라갈 만큼 올라가 있죠. 예, 이렇게 삐죽 삐죽하게 올라간 애들은 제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예, 내려, 내려올 일만 남았다고 그랬죠. 이렇게 내려올 일만 남았습니다. 근데 얘도 좀 삐죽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뭐 여기까지 갔네요. 여, 여기까지 간 것 같은데 여기 거래량 조금 있는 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뭐 여기까지 간다고 보기에는 좀 많고요. 예. 갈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 여기까지 가능성도 있는데 갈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좀 쉬, 쉬었다 보시죠. 예, 여기 좀 지지할 때 여기나 여기 여기 지지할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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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하게 되면 요때쯤 요때쯤 한번 보시죠. 요때쯤. 예, 여기서 만약에 더 올라가면 예, 내가 먹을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놔드려야 되는 거지 내가 먹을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휴대폰 통신 중에서 엘에스가 있고요. 이미지스가 물량을 크게 받았는데 아직 지하실에서 크게 벗어나질 못했어요. 백이십 선이 지하실입니다. 지하실 기준이 되는 거예요. 땅이죠, 땅. 이게 이제 대, 대지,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하 있는 애 중에 한번 바짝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 뭐 크게, 그래도 얘가 어쨌거나 차트는 지금, 차트는 이제 바꿔놓긴 했어요. 근데 바꿔놓긴 했고 앞에 이게 있어서 대략 뭐 여기나 여기까지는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렇게 삐죽하게 올라오는 애들은 잘 몰라요. 저는 그냥 내려갈 일만 있다고 봅니다. 어, 바이오 중에서는 웰바이오텍이 아이씨, 음, 알람이 많아가지고 얘도 얼추 가고 싶은 데까지는 다 왔어요. 근데 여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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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통과 여기를 돌파하고 싶다 그러면 한번 쏘고 내려올 겁니다. 예, 그냥 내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내려올 확률이 크고요. 예, 근데 얘가 마음을 먹으면 한 번 정도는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쏘고 내려올 확률이 있네요. 예, 근데 그렇게 희박한 곳에 어, 중점적으로 저희가 뭐 사활을 걸 수는 없으니까 압타바이오, 바이오 중에서도 압타바이오가 어, 차트를 보시면 지하에서 헤매고 있고요. 이수앱지스도 아직은 지하고, 그죠? 확실하게 올라와서 저, 저 확실하게 딱 올라와서 지지를 해야 되는데 아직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바이오가 석경에이트가 어, 요거는 이제 차트를 좋게 만들어 놓, 놓고 있죠. 어, 그리고 어, 얘는 좀 조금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겠네요. 예, 얘는 어, 이게 좀 깊어서 그러긴 한데 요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으면 좋았는데 하여튼 여하튼 얘는 조금 관심 있게 보셔야겠네요. 나중 왜 관심 있게 보라고 그러는지는 나중에 제가 뭐 얘기를 하겠지만 여기 여기나 여기쯤 지지를 할 때 얘는 아마 크게 이변이 없는 이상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은데 혹시나 만약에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한 사만 원, 사만 원에서 사만 천 원대 근처에서 아, 분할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찬스가 한번 있어요. 예, 찬스가 한번 있는데 이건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해서 올라, 찬스를 주면서 올라가게 되면 그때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석경에이티. 지금은 뭐 좀 제가 가늠해서 보는 상황이라 확실하게 본 게 아니고, 제약주 중에서는 에이프로젠이 저번에 상가고 나서 어 그냥 물량만 한번 받고 내려갔네요. 아직 지하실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바이오도 아직 지하에 있고요. 화장품 중에서 웰바이오텍 지혼자 아까 갔고요. 비트코인 중에서는 광무가 다 지하에 있네요. 지금 둘 중에 하나네요. 이렇게 해서 고점에 있든가 백이십 선 지하에 있든가, 이 서민층과 부유층 이게 어, 이게 격차가 되게 크네요. 빈부격차가 되게 크네요. 보니까 엑스페릭스가 어, 아직은 뭐 아직 좋게 만들려고 노력은 하나 본데 너무 너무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얘는 이십 선 위로 정확하게 올라간 거 보기 전까지는 손댈 수가 없네요. 얘는 예, 너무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너무 비리비리하다가 순간적으로 올라오느라 얘는 여기서 뭐 들어가기가 조금 부담이 되죠. 예, 부담이 됩니다. 핀테크는 엑스페릭스가 대장이고요. 그래피니토로 중에서 이지, 이지가 얘도 이제 오늘 물량 받고 내려간 건데, 요건 차후에 이제 한번 조금 보셔야 될 겁니다. 요게 요렇게 될 가능성이 있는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요렇게 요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한번 들고 갈 만한데 아직은 찬스가 없습니다. 안 보여요. 교역 출산 중에서 관계없고요. 미세먼지도 관계없고, 중국주 중에서도 와이오엠인가 얘만 어, 오 퍼센트뿐이 안 갔고, 일자리 중에서는 에스코넥이 어제 물량 조금 봤더니 오늘은 물량을 더 받고 내려갔네요. 얘가 왜 어디, 어디까지 가려고 이러나요? 어, 다 가 보이죠? 예, 다 가 보입니다. 그만하시고요. 이런 애들이 올라갈 때 한번 쭉 쏘고 침으로 이렇게 돼서 내려가는 경우도 있는데, 예, 그만하시는 게 맞아요. 예, 한동안 안 보시는 게 맞아요. 뭐 확 날아간다 그러면 이렇게 확 날아간다 그러면 제가 할 말은 없지만, 예, 원론적으로는 안 보시는 게 맞습니다. 항공주 중에서는 아예 관계없고요. 오늘 뭐 별로 관계없죠. 어, 이제 크게 간 것들만 보려니까 없는 거죠. 이제 들고 가시는 분들은 오늘 뭐 수익이 좀 나신, 평소 평단보다 수익이 나신 분들, 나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 단타적으로는 한번 볼까요? 어, 크게 간 애들이 뭐 엘에스 애들 말고 광무 아까 봤죠? 상승률 이백이 보면 이지 받고 조일알미늄 받고, 가온전선이 음, 가온전선이 어, 여기 그 곽철용 자리 비슷하게 갔죠? 구 퍼센트니까 십팔 퍼센트 이상 가겠죠? 그래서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 갔나 본데, 곽철용 자리 맞죠? 여기 여기 예, 두 개를 여긴 안 치더라도 두 개, 여기까지 세 개예요. 예. 어, 돌파선을 두 개 이상 뛰어넘는 곳, 거기를 올라갈 때 돌파선이 이렇게 있으면 바닥에서 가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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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목표가고요. 중간에서 가면 두 배를 가고 칠, 팔 퍼센트 십이, 한 칠, 칠에서 한 십이, 삼 퍼센트 가, 이상 가면 이게 두 배를 갈 수도 있어요. 꼭 간다는 얘기 아닙니다. 가다 이렇게 딱 끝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 삼 퍼센트 밑에서 바로 출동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날아가는 겁니다. 십팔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날아가는 거예요. 그게 곽철용 자리입니다. 전고점을 두 개 이상 어, 돌파하는 자리. 근데 그 와중에 백이십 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십 선이 이렇게 있는데 영망치나 단양봉 하나 해놓고, 나는 뭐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런가. 돌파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한 사, 오 퍼센트 밑에서 이렇게 딱 돌파한다. 이렇게 돌파한다. 이게 백이십 선, 이게 이십 선, 이십 선을 지지하고 이십 선 위에서 그 전날의 전고점을 딱 돌파하면서 곽철용 자리를 돌파하는 이 자리가 이제 제가 얘기하는 소장 자리죠. 이제 소장 자리인데 여기서 일단 안 보이는데 소장 자리인데 이거는 상한가가 제일 많이 나오면서도 가장 강력하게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가는 자리가 이제 이 자리예요. 이제 소장 자리인데 제가 요즘은 소장 자리를 본 적이 별로 없네요. 예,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론이 뭐 그냥 전고까지 그냥 가고 끝난 거고요. 와이팜 아까 잠깐 봤고요. 딥노이드는 뭐 얘는 그냥 그렇고, 여기서 얘는 어딘가를 지금 못 올라가고 못 올라가고 못 올라가고 그러나 본데, 요즘 지수가 그, 우리나라 그 분위기가 그렇듯이 어디 걸리면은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못 가고 그러듯이 약간 답답한 감이 있죠. 지금 지수가. 케이비 서브마린은 아까 아예 보지도 못했는데 얘 날아갔네요. 음. 너무 삐죽하게 갔네요. 신고가인가? 어, 신고가네요. 자, 뭐 이 정도 되면 여러분들 외울 때 됐죠? 신고가는 몇에서 몇 프로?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까지 갔네요. 네, 분봉 보고 눈치껏 하는 겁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볼 것도 없고요. 네, 날씨도 덥고, 네, 더운 가운데 여러분들, 예, 더위 안 먹게, 어, 좀 시원한 것도 좀 드시면서 너무 증권에 매달리지 마시고 좀 머리도 식히시면서, 예, 좀 시드만 좀 줄이면은 과감하게 매매할 수, 오전에 매매할 수 있으니까요. 예, 매수를 할 때 과감하게 하시는 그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